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에 타고 시애틀에서 이제 밴쿠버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기차를 타고 캐나다 국경을 넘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시간 정도를 가면은 국경에서 이제 입국 심사를 하고 우리 아가씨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 자리 착 차지하고 사과를 손에 착 들고 기차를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응. 응. 아, 네 시간 두렵다.
제이 잘 갈 수 있어?
<laughs> 고마워, 믿을게.
따라라라따
따라따. 따. 우와, 넓은 것 같은데?
따라라라 에 우와, 아빠랑 제이랑 안녕.
제이 들어가 봐. 우와.
예, 자, 안에도 구경 가자. 뚜루루루뚜. 화장실도 있고요. 아, 화장실 당연히 있어야지. 삼 층이라서 제이야 view는 조금 없을 거야. 좀 더 기다리면 높은 층 준댔는데, 음, 우리 제이는 view 보는 거 좋아하지? 어, 저기 밑에 차들이 슝슝 다니고 있지?
이게 아마 사진 찍는 줄인가? 벌써 끝났어? 벌써 끝나버린 거야? <laughs>
단소 못 부는 애가 억지로 단소 부는 그런 소리가 나네.
어, 그러니까.
응?
제이야, 여기 시계 봐봐. 시계에서 막 연기가 나고 있네.
어. 제이 보이지?
제이야, 좀 더 가까이 가도 괜찮겠어? 안 무서워? <laughs> 이게 뭐지? 연기 같은 게 나오고 있어.
증기가 나오고 있어. 어때, 제이야?
제이야, 따뜻한데? 약간 따뜻한데? 그렇지 않아?
음, 따뜻하네.
제이야, 따뜻하니까 우리 여기 들어갈까? 야, 찜질방 사우나다. 야.
제이야, 엄마 아빠는 밴쿠버 오자마자 밴쿠버의 음식인 주막 한식을 먹으러 왔어요.
한식
치킨이랑 짬뽕이랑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지?
제이의 오백 일
제이야, 오백 일 축하해. 오백 일 기념으로 엄마 아빠가 맛있는 걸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꼭 잘 먹었다.
아, 진짜 맛집 인정.
어, 짬뽕이 아주 맛있었고 치킨도 나쁘지 않았어요.
응, 치킨도 난 괜찮았어.
자, 그러면 우리 게스트타운의 야경이 예쁘네.
응.
확실히 아까보다 예쁩니다.
어, 지금 몇 시야? 그 증기시계를 또 수 있을까?
아, 일곱 시 십이 분. 헉, 삼 분 뒤에 할 것 같은데 그럼?
아, 근데 삼 분 만에 거기로 주파할 수 있나? 우리 꽤 들어갔잖아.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모르겠어.
아, 그래?
애매해 보여.
좀 빨리 그럼 해볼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우리 저희 증기시계 봐야 된단 말이에요.
제이야, 증기시계에서 또 단소 못 부는 애가 단소 부는 소리 나는 거 보러 가자. 열심히 달려서
아, 아, 왕년 육상부.
왕년 육상부 열심히 달려서 제이를 들고
아, 들진 않고 밀고.
어, 일곱 시 십오 분 걸 봐봅시다. 조금 우리가 뒤로 나왔어. 어.
끝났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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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끝났어?
제이야, 진짜 단소 못 부는 애가 억지로 부는 소리 났지?
여보, 끝이야? 아까 더 길지 않아?
여보, 왜 달렸어?
아, 아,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인가 본데?
아까 더 길지 않았어?
그랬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
제이야, 우리 완전 그거네, 세이프.
어,
근데 너무 허탈하다.
어,
<laughs> 근데 내가 달릴 때 제이가 재밌어 하지 않았어?
어, 제이가 웃었어.
그러면 됐어. 제이가 웃었어.
그거면 됐다. 널 사랑한다.
제이가 웃었어. 그녀가 웃었어.
그녀가 웃잖아.